D램 세대교체 작업으로 구형 D램 가격이 신형보다 높아지는 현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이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메모리 회사가 당초 세운 점진적 생산 중단 계획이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메모리 업계는 범용 D램 단기 수요 증가에 당분간 공급량을 맞춰 대응할 방침입니다. 팔 일 D램익스체인지에 따르면 지난 육 일 기준 피씨용 D램 범용 제품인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 삼천이백의 평균 현물가는 약 팔 점 육 달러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전날 대비 영 점 일오 퍼센트 하락한 수치지만 지난 유월 말 평균인 팔 달러보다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. 현물가는 대리점 등 유통시장의 실시간 거래 가격으로 시장 수급 상황에 민감한 특성이 있습니다. 이어 현물가 다음으로 반응하는 기업 간 거래 시장에서도 가격 역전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를 보면 지난달부터 디디알포의 고정거래 가격은 디디알파이브보다 사 퍼센트 높았습니다. 올해 초부터 나타난 구형 D램 가격 급등세가 꺾이지 않자 최근 D램 업체들은 생산 중단 계획을 연기하는 상황입니다. 뉴스토마토 이승재입니다.